예. <laughs> 오늘은요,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시편 4편입니다. 시편 4편 8절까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 함께 교독하실까요? 8절 까지밖에 없습니다. 제가 1절 먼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clears throat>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clears throat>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나이다. 네, 함께 하면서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은 어제 통독했던 그 내용 중에서 시편 4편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제목에 보면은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이라고 하는데, 기쁨이라고 하는 것이 나옵니다만 사실은 믿음에 대한 말씀을 좀 나누고 싶습니다. 믿음. 예. 우선 시편 4편에 관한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릴 게 있어요. 그래야 그 배경을 좀 우리가 조금 더 이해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읽은 모든 주석들을 이렇게 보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시편 4편은 그 앞에 나와 있는 3편과 이어지는 하나의 시편이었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시편 4편이지만 3편과 이렇게 이어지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시편은 같은 상황에서 지어진 거죠. 하나로 이어진 거니까. 그래서 시편 3편은 아침에 드리는 시편의 기도였고, 이 시편 우리가 함께 읽은 4편은 저녁에 드리는 기도가 담긴 시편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 근거가 뭐냐면 시편 3편에서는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laughs> 그러니까 깨었다는 얘기는 아침을 말하잖아요. 그렇죠? 누워서 잤다가 깨고 나서 그렇게 한 거죠. 예. 또 이 4편에서는, 오늘 함께 읽으신 4편에서는 그렇잖아요. 내가 평안히 눕고 자리니. <laughs> 예. 그래서 잠자리에 들기 전에 지은 시라고 하는 것을 암시한다. 이제 그렇게 표현합니다. 제가 왜 이렇게 3편과 4편을 이어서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이게 같은 상황이잖아요. 같은 상황이라면 도대체 어떤 상황이었을까? 그것을 알 수 있는 단서가 바로 시편 3편, 우리가 읽진 않았습니다. 그 앞에 부분에 보면 소제목에 뭐라고 나오냐면 이렇게 나옵니다. 예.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 썼던 시편이다. 그러니까 이 시편은 아들 압살롬을 피하여 도망할 때에 썼던 이 3편과 4편이 같은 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부분도 같은 상황에 지금 있었던 거예요, 다윗이. 그러니까 여러분 아시잖아요. 압살롬 아들이 굉장히 사랑했던 아들이에요. 다윗이 왕 때. 근데 그 사랑했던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하잖아요.
But his own son
반역을 하고 군사들을 끌고 예루살렘 성으로 오고 있거든요.
for his life
그러니까 지금 이 다윗은 너무 급하니까 정말 맨발로 <laughs> 왕궁에 있는 사람들까지 다 그냥 데리고 피신을 하고 있는 거예요. 도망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들이 자기에게 칼을 겨누고 있고 자기는 살겠다고 지금 도망치는 거 아니에요. 아버지는 살겠다고 도망치고 있는 거예요. 아들은 죽이겠다고 칼 겨누고 있고. 이게 얼마나 수치스럽습니까? 그렇죠? 정말 머리를 둘 수 없는 상황이라고 보잖아요. 다윗은 이러한 참담한 심정을 가지고 하나님께 지금 기도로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그래요. 하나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들마저도 나를 배반하니까 누가 나한테 진정한 내 편이 되어줄까요? 아들도 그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밖에 없는, 하나님만이 내 진정한 피난처이십니다. 그렇게 믿고 하나님께만 나아가는 거예요. 방법이 없잖아요. 누구한테 가요? 아들까지 나한테 저러는데.
You should trust anybody.
그래서 도망쳐야 하는 거예요. 도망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이렇게도 위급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자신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셔서 이 모든 상황들에 있어서 나를 건져주시기를 굉장히 원했을 거예요. 하지만 다윗을 이렇게 오늘 함께 보시면은 다윗이 그 위험한 상황은 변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해서 갑자기 모든 상황들이 해결됐나요? 아니에요. 여전히, 여전히 위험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렇지만 그는 정말 변함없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더라고요. 오늘 보시니까 변함없이 그러한 상황에서도. 그러고 나니까 오늘 마지막에 보니까 그 사람에게, 이 다윗에게 평안을 회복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평안히 눕고 자겠다 라고 말할 정도로 그렇게 평안이 찾아온 거예요.
So he had peace.
그래요, 여러분. 지금 이 다윗의 경우를 보면 정말 삶의 폭풍우가 온 거잖아요. 그렇죠? 그 속에서도 그가 마지막에 나는 평안히 눕고 잘 수 있다라고 평안을 되찾을 수 있었던 것은
Because of his son
그에게 하나님을 향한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임을 믿습니다. 믿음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믿음 때문. 다른 것으로는 설명이 안 돼요, 여러분. 제가 앞부분에 말씀드렸던 그런 상황인데 아들이 자기의 칼끝을 자기 목에 대고 지금 있는 거고 자기는 살겠다고 도망가고 있는 상황인데 누구를 믿어요? 누가 진정한 피난처예요? 근데 하나님께만 보니까 하나님만 찾고 하나님께만 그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서 그는 오히려 편안하게 잘 수 있었다는 거예요.
And through that, he
여러분, 믿음은 그런 거예요. 믿으십니까? 믿음은 그런 거예요, 여러분. 저는 그 믿음의 유익이 여러분들에게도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을 갖고 있으면 그 믿음의 유익이 우리의 삶에 그대로 나타난다니까요.
contained in each verse in this young
이제 구절 구절들 속에 담긴 의미들을 한번 좀 살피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좀 발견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 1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1절 함께 하겠습니다. 1절 함께 합니다. 시작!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아멘. 여기서 보시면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다는 표현이 있잖아요. 여기서 이것은 그러니까 다윗이 이전에 이런 경험을 했다는 이야기거든요. 근데 여기서 너그럽게 하셨다는 얘기는 그 의미가 뭐냐면 넓게 하셨다는 거예요.
meaning of give me relief.
여러분, 넓게 하셨다는 얘기는 뭐예요? 지금 현재 자기는 좁게 있는 거예요. 아주 좁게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기도를 받으시고 그의 믿음을 보시고 넓게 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다윗은 이전에 정말 그랬던 것 같아요. 이전에 환난을 만나서 자신의 목을 조여오는 그런 상황들을 만났었을 때에도 하나님을 찾으니까, 그 믿음 안에 나아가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의 상황을 넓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숨을 쉴 수 있도록 해주셨다는 거예요. 좁은 골짜기처럼 그렇게 이렇게 있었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넓게 하셨다는 그 신앙의 고백을 한 거거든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봤어요. 저도. 정말 우리가 아주 좁은 곳에 갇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정말 좁은 곳에 이렇게 갇혀, 옴짝달싹 못하는 곳에 갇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괴롭고.
Can without
근데 여러분, 믿지 않는, 믿음이 없는 사람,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살다가 이런 상황을 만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 속에 갇혀서 답답해하면서 괴로워할 겁니다. 믿음이 없으면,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했던 다윗은 달랐어요.
completely trust in God are different.
믿으십니까? 이걸 보세요. 달랐어요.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도 왜 이런 상황이 없겠어요? 간혹 이런 내 삶에 이렇게 좁은 곳을, 좁은 골짜기를 만날 때가 있어요. 꼼짝달싹하지 못하는 상황을 만날 수도 있고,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답답한 상황을 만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그곳에서 괴로워하지 않습니다. 절망하지 않습니다. 거기서도 하나님을 보니까 숨을 쉴 수가 있었던 거죠.
Those who believe in
아멘. 그런 상황인데도 지금 이 다윗은 그런 상황인데도 편안히 자겠다는 거예요. 편안히. 여러분, 이렇게 믿는 사람들은요, 전혀 다른 삶을 경험하는 거예요.
So when you have faith,
차이는 하나예요. 그것은 믿음입니다. 믿음 때문에 그런 차이가 나는 거예요.
there's only one reason.
믿으시죠? 저는 그 믿음의 유익이 여러분의 삶에 그대로 나타나면 좋겠어요. 누구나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이런 상황 만나고 저런 상황 만나요. 아니, 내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나만 하늘에서 있는 건 아니잖아요. 다 누구나 똑같이 그러한 상황들을 만나요. 다 이렇게 비좁은 골짜기로 들어갈 때도 있다니까요. 그러나 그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 믿음의 유익이 우리의 삶을 다르게 만들어요. 다르게 만들어요. 믿으시죠? 그 믿음이 나를 살려줘요.
그 믿음 위에 하나님의 신비한 능력들까지 경험한다니까요.
And through faith, we can experience God.
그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목사로서 여러분들에게 드릴 건 하나도 없어요. 아, 이번에 오늘은 조끼를 드렸네요. <laughs> 제가 뭘 드리겠습니까? 저는 오로지 하나, 믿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게 다니까.
Much, but I only offer you the story of faith.
아멘. 예. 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2절 계속해서 읽습니다. 예, 우리 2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여기서 인생들아 라고 하는 것은 그냥 다 사람들을 말하는 게 아니, 사람들에게 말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요, 그 당시에 매우 영향력이 있었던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게 뭐냐면 누구한테 지금 하는 얘기냐면 다윗이 자기가 왕으로 있을 때 자기와 함께 왕궁에서 있었던 고위층 사람들, 예, 그 사람들이 이제는 자기를 배반하고 압살롬에게 붙어서 변절해서 그래서 그 왕궁에서 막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 고위층 사람.
Therefore, David the high ranking who were with him in Absalom betraying
지금 다윗은 도망가고 있는데 압살롬이 다 같이 와가지고 말이죠, 자기들이 마치 왕궁을 차지한 사람처럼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뭐라고 말하는 거냐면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언제까지 나를 욕하기 바쁘고, 너희가 언제까지 그 헛된 권력을 좋아하고, 너희가 언제까지 거짓으로 백성들을 속이고 자신들의 행위를 정당화하려느냐.
How long deceive
그러나 너희는 이걸 알아야 된다.
you should know this.
너희는 이것을 알아야 한다. 그것은 하나님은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선택하시고 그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다.
God chooses for himself. If you are so foolish as
어리석게도 중상모략하며 거짓을 행하며 헛된 것을 얻으려 한다면 하나님은 자기를 위하여 너희를 선택하지 않으실 거다. 여러분, 이거 무서운 얘기예요.
can be seen as a very strong
지금 다윗이 그들에게 하는 말이거든요. 무서운 얘기예요, 여러분. 굉장히 강력한 경고를 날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에 헛된 것을 섬기며 따라가고 거짓으로 다른 이들의 눈을 속이고 중상모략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자신을 위하여 선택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세요.
eyes and blinded.
여러분, 이런 자들은 하나님의 손이 닿지 않아도 언제든지 자멸할 수 있다는 경고예요. 하나님의 손이 구체적으로 가지 않아도 언제든지 자멸할 수 있다는 경고예요. 무서운 경고예요, 여러분. 여러분, 한번 얘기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좋은 예가 있어요, 성경에. 다윗의 충신으로 있다가 배신을 하고 압살롬을 도왔던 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의 이름은 아히도벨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아히도벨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좋은 예가 돼요. 여러분, 이 압살롬은요, 이제는 다윗, 자기 아버지 다윗 왕을 죽이기 위해서 두 가지 계략을 받아요. 하나는 후새라고 하는 사람의 계략을 들어봐요. 또 한 사람은 이 아히도벨이라고 하는 사람의 계략을 들어봐요. 그런데 압살롬은 누구의 계략을 선택했는지 아세요? 예, 아히도벨의 계략은 선택하지 않았어요. 후새의 계략을 선택했어요. 근데 그것은 성경에서 말씀하시기를 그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후새의 계략을 선택하게 하셨고 아히도벨의 계략을 선택하지 않게 하셨어요. 어떻게 됐어요? 그 후 그 사람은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서 스스로 목을 매달아서 죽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당신을 위해서 세상에 헛된 것을 얻으려고 하는 중상모략하던 아히도벨을 선택하지 않으셨어요. 그렇죠? 스스로 자멸하고 말잖아요. 스스로 자멸하고 말아요. 이것은 우리에게도 중요한, 매우 중요한 교훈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알아야 합니다. 우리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두려워하고 경건한 자들을, 하나님께 경건한 자들을 선택하시고 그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정성으로 섬기려고 하는 모든 이들을 하나님은 당신을 위하여 선택하십니다. 저는요, 이 당신을 위하여, 하나님 당신을 위하여라고 하는 이 말에 굉장히 강력한 약속으로 들렸어요. 여러분, 우리 때문에 선택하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할 때에, 하나님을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나 때문에 하나님을 선택하시는 게 아니라 당신 때문에, 당신을 위해서 우리를 선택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만큼 강력한 약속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그 약속대로 당신을 위해서 당신을 바라보고 있는 우리들을 선택하시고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믿으세요, 여러분. 이렇게도 강력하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위해서 내가 너를 잡는 거야.
Will uphold us.
아유, 여러분, 그렇잖아요. 이것만큼 확실하고도 강력한 약속이 어디 있어요? 아멘. <laughs> 그 믿음 가지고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이어지는 5절 이하에서는요, 다윗이 자기를 배반하고 압살롬을 따랐던 그 고위층의 사람들에게 이렇게 또 계속 말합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의의 제사를 드리고 의의 제사를 드려라. 이런 말. 다시 말하면 너희는 정신 차리고 똑바로 살아라.
Wake up
그리고 더 이상 헛된 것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라.
rely only on God.
그러면 하나님이 너의 진정한 영광이 되어주실 것이고 너의 머리를 다시 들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그들에게 말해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저는 이 말들을 들으면서 읽어가면서 어떤 생각을 갖게 됐냐면, 참 다윗의 믿음은 참 대단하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지금 자기가 처한 상황은 어떤 상황이에요? 그 사람들과 비교해 보면은 이 사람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들은 지금 압살롬 밑에서 말이죠, 막 아부하면서 그들은 지금 왕궁에서 있는 거고, 이 다윗 왕은 지금 도망하면서 도망쳐서 그 좁게 골짜기에서 지금 있는데, 위태롭고 힘든데, 자신의 목을 조여오는 상황인데, 오히려 다윗이 그 대적들에게 너희는 정신 차리고 하나님을 의지해라고 말하는 거예요.
Face of a situation.
저는 이것이 다윗에게 있어서 느껴지는 여유였어요. 여유. 야, 다윗이 그런 상황에서도 오히려 그들에게 하나님을 찾아야지, 하나님을 의지해야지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여유가 있구나. 그것을 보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정말 다윗이 가지고 있었던 그 믿음 때문에 이런 마음의 여유와 영혼의 여유가 두려움이 없는 그러한 것들을 가지고 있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을 하신 거예요, 또. 예, 내가 너의 그런 좁은 것을 이렇게 넓게 해주겠다. <laughs> 예, 그렇죠? 저와 여러분도 이런 믿음 위에 견고히 서셔서 흔들림 없이 서셔서 때때로 찾아오는 곤란 중에도 우리의 영혼이 이런 넉넉한 여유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예.
계속해서 우리 7절과 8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7절과 8절 함께 합니다. 예, 함께 합니다. 시작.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라. 아, 이제 이게 기쁨으로 가고 있네요. <laughs> 그렇죠? 이제 지금 기쁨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다윗의 처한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다윗은 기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Situation about
정말 억울하다고 통곡을 해도 모자랄 판이에요.
them and because of the
하지만 다윗은 지금 무엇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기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David is now joy,
<laughs> 평안을 말하고 있어요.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기쁨을 이야기하고 평안을 말할 수 있어요. 예, 하나님을 향한 믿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
joy and happiness.
그 믿음 위에 하나님께서 다윗의 마음에 기쁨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행복으로 채우셨기 때문입니다. 누가 채워줘요, 거기서? 누가 그에게 기쁨을 채워주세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요, 이렇게 세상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기쁨과 행복을 가지고 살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믿음 위에 당신의 기쁨을 두시고 당신의 행복을 채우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근데 그 기쁨이 뭐라고 하냐면 다윗은 설명하기를 그 기쁨은요, 지금 저기 왕궁에서 압살롬 밑에서 말이죠, 막 아부하면서 그 머리 숙이면서 얻은 그 곡식과 새 포도주 그 기쁨보다, 그 기쁨과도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이라는 거예요.
Joy in this way.
아멘. 세상의 그 어떤 권력과 재물을 얻은 그 기쁨보다도 하나님이 내 마음에 두신 그 기쁨은 그 기쁨이 더 풍성한 기쁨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Invest on the joy God placed in his heart, abundant joy.
믿으십니까? 여러분 정말 그 기쁨을 가지고 사세요.
Wealth,
저 왕궁에서 권력과 재물을 가지고 그 어떤 그런 것을 얻었을 때 그 기쁨보다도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었을 때, 내가 하나님을 찾았을 때, 내가 하나님을 섬겼을 때, 하나님께서 내 믿음 위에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두시는 그 기쁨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기쁨의 삶을 사세요. 성도는 그 기쁨으로 살아갑니다. 성도는 그 기쁨으로 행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이건 분명해요. 우리의 삶의 질은요, 바로 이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게 그 삶의 질을 결정하는 것 같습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과 믿음이 없는 사람이 살아가는 모습은, 삶의 질은 그래서 분명하게 다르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 온전한 믿음을 가지면 이렇게도 좋아요. <laughs> 예. 이렇게 좁은 환경에서, 이렇게 답답한 상황을 만나서도, 이렇게 위태롭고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달라요. 이렇게 달라요.
When we have God. We have faith in God.
여러분, 믿음 부담스러워하지 마세요. 제가 믿음 믿음 했다고 믿음 부담스러워하지 마세요. 믿음 이렇게 좋은 거예요. 여러분 정말 그렇죠? 믿음 이렇게 좋은 거예요. 부담스러워하지 마세요. 다만 믿느냐 안 믿느냐는 여러분의 선택일 거죠. 그런데요, 하나님은요, 아무에게나 당신의 기쁨을 주시지 않잖아요. 당신을 위해서 믿음이 있는 사람들을 선택하셔서 그 마음의 기쁨을 채우시니까. 따라서 여러분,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온전한 믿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붙잡으세요. 내가 아무리 악한 상황에 빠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도 나를 선하게 인도하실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실 것, 하나님의 능력에 하나님을 신뢰하시고 다 맡겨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음의 평안을 잃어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기쁨 잃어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 이제 마무리하면서 여러분을 그래서 이 말씀으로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 강해지고 더 견고히 서서 이 다윗이 고백했던 그 기쁨과 행복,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주시는 그 기쁨과 행복을 누리며 사시는 풍성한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